자, 1차 변환. 1차 변환. 그죠? 어? 변환, 대응관계지, 함수. 뭘로? 1차식으로, 1차 동차식으로 주어져 있다, 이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순서상에 대응할 텐데 말이죠. 그죠? 대응할 텐데 요 x prime이 어떻게 결정된다? 1차식으로 결정이 된다 이 말이야. 그죠? X prime. 이렇게 식이 결정. 1차 동차식으로 결정된다. 계산은 이렇게 할 거다 이 말이야. 그래요? 계산은 이렇게 할 거다. 그러니까 요 놈의 함수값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평면이 평면으로 대응하니까 맞다? 벡터로는 두 개의 벡터, 두 개의 점이 이동해야 돼. 그죠? 두 개의 점이 이동. 두 개의 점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이해를 해야 이 변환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죠? 그거는 뭐다? 그냥 두 개의 벡터야. 두 개의 벡터. 그죠? 평면 벡터는 두 개의 일차 독립 0벡터가 아니고 평행하지 않은 두 개의 벡터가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죠? 두 개의. 근데 여기 두 개의 점, 두 개의 벡터, 이걸 어떻게 잡아낼 거냐 그런 얘기야. 그죠? 이걸 어떻게 잡아낼 거냐. 자, 1차 변환의 첫 번째 특징 뭔다? 원점은, 그죠? 원점은 O, 원점은 원점으로 대응한다. 원점이 부동점, 부동점. 모든 1차식에서, 그죠? 이게 빵, 0, 0, 0, 0 집어넣으면 0, 0겠지? 행렬 계산해서 0, 0 집어넣으면 0 되고 0, 0 집어넣으면 0 되고. 뭐가 없다? 2차항이 없다. 그죠? 2차, 3차가 없어. 상수항도 없어. 상수항 있으면 앞팀 변환이라 그래. 평행이동이 일어나는 거야. 그죠? 다 없다 이 말이야. 부동점. 1차 변환의 기본적인 특징은 부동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두 개의 점이 어디로 이동하느냐야. 그죠? 이 두 개의 점을 어떻게 잡을까? 이 잡는 방식에 따라서 이제, 그죠? 두 개의 벡터, 두 개의 점이 어디로 이동하는가? 위치 벡터니까 시점은 고정이 돼 있고 종점이 두 개의 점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잡는 거야. 이게 이제 잡는 방법에 따라서 풀이가 좀 편해지기도 하고, 그죠? 일반적으로 잡는 방법, 특별한 점을 이용하는 방법, 특별한 점도 뭐 몇 가지 테크닉들이 있어. 그죠? 나중에 해보고. 자, 일반적인 건 빼고, 그죠? 부동점 이거 빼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로 삼고자 하는 것은 1차 변환에서 맞나? 1차 변환이 있고, 이게 1차 변환이고, 여기 합동 변환이라는 게 있어. 그죠? 이게 1차 변환, 이게 합동 변환.
다음 뭐야? 합동 평행이동은 1차 변환이 아니다. 평행이동은 1차 변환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어? 대칭이동. 그죠? 대칭이동. 대칭이동은 1차 변환이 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대칭이동 중에 뭐 원점을 지나가는 거 MX 대칭. 얘는 1차 변환이야. 합동 변환이면서 1차 변환. 그 다음에 뭐다? 회전이동. 그죠? 회전이동도 회전의 중심이 부동점, 원점이면, 그죠? 회전이동이 원점이면 1차 변환, 원점이 아니면 합동 변환. 그죠? 이거는 회전의 중심이 원점이냐 아니냐에 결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요거. 특별한 놈이야, 이거 특별한 놈. 그죠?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대칭하고 회전이동하고. 요것도 비슷하게 나타나는 게 정사영 변환이에요. 정사영 변환. 요 세 개를 한번. 자, 이 요거 1번, 요거 2번. 그죠? 특별히 두 가지는 대칭 이동과 회전 이동이 일어나면 여기는 뭐가 성립한다? 교환 법칙이 성립해. 그죠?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두 번째, 역변환이 가능해. 그죠? 역변환이 가능해. 교환 법칙이 성립해. 대칭 이동하고, 그죠? 회전 이동을 시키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 다음에 역변환이 일어나. 역변환이. 그죠? F 합성, F 역변환, F 역변환, F를 시키면 항상 항등변환이야. 항등변환, 항등변환이다. 이런 것이 가장 기본적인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죠? 가장 큰 특징. 그 다음에 뭐다? 성질, 그러죠? 회전이동, 세타만큼 로테이션 회전시키면 그게 뭐다? 꼬마 신신코야. 그죠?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응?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죠? 근데 응? y는 equal fx, 그죠? fx는 equal 세타, 탄젠트 세타, mx 대칭, 탄젠트 세타, x 대칭. 요거 대칭을 시키는 행렬은 어떻게 된다? 코사인 2세타. 그죠? 이게 탄젠트 세타로 표현한 거예요. 2배가, 그죠? 사인 세타, 사인 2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그죠? 2세타. 여기 정사영 변환이 되면, 그죠? 정사영 변환이 되면 요 식을 이제 나중에 바꿔보면 여기 이제 비슷하게 나타난다. 그죠? 요걸 이렇게 쓸 수 있어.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1, 그죠? 코사인 세타 여기에 세타 1, 여기에 탄젠트 세타, 그럼 루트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그죠? 사인 세타. 아니면 탄젠트 2세타를 바로 잡을까? 탄젠트 2세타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분의 2의 탄젠트 세타, 그죠? 탄젠트 2세타가 여기 2세타가 주어지면 탄젠트 세타가 주어질 때 여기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분의 여기 2의 탄젠트, 그럼 뭐한다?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이렇게 나온다. 그죠? 이게 뭐다? 피타고라스 수라고 하는 거예요. 피타고라스 수, 중학교 때 배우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전부 이렇게 돌 테니까 얘가 빠져나가 밖으로. 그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사인은 요게 2t, 그죠? 요것도 2t, 요게 t제곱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이렇게. 자, 일단 결론을 먼저 보면, 자, 그러면 정상형 변환이, 그죠? 정상형 변환이 y는 equal 탄젠트 세타 1호 요 위로에 정상형시키면, 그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1, 1, 그냥 기울기 m 할까? 1, 그죠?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 그죠? 역변환이 불가능하죠? 이런 형태의 식이 나타나. 지금 세 개가 비슷하죠? 회전이동, 회전이동, 요거 회전이동, 대칭이동, 원점을 지나가는 대칭이동, 그 다음에 정사영 변환, 그죠? 세 개가 꼴이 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다. 그죠? 자, 이제 그러면, 그죠? 여기에서 세 번째 특징이 뭐가 있다? 연속 두 번 시키면 대칭이동, 대칭이동 연속 두 번 시키면 뭐가 돼? 대칭이동. 자, 이렇게 잡죠. 자, 첫 번째 회전이동, 합성 회전이동. 그죠? 두 번째 어떻게? 회전이동, 합성 대칭이동.
3번 대칭이동 합성 회전이동. 그죠? 4번 대칭이동 합성 대칭이동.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요것만. 이게 뭐가 된다? 돌리고 돌리니까, 그죠? 회전이동이지, 그지? 우리는 이걸 언제 봤어? 삼각함수 덧셈 정리에서, 그죠? 200억, 300억 막 돌릴 수 있죠? 덧셈 정리 200억, 300억 이런 거야. 회전이동. 회전이동, 대칭이동은 교환이 성립한다고, 그죠? 교환이 성립하니까 똑같아. 다 뭐다? 대칭이동이다. 그죠? 이거 뭐다? Y가 MS 대칭을 기억하면 돼. 그죠? MS 대칭 이걸 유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야. 그죠? 대칭이동이 된다. 그럼 대칭이동은 대칭이동 시키면, 그죠? 이게 뭐한다? 회전이동이 일어난다. 회전이동이. 회전이동이 일어난다. 그럼 뭐다? 원점 대칭을 생각해보면 돼. 그죠? 원점 대칭은 뭐다? X축 대칭, 합성, X축 대칭, 합성, Y축 대칭. 그죠? X축 대칭, 합성, Y축 대칭 하면 원점 대칭 일어나지. 그죠? 요런 두 개. 그죠? 그러면 이제, 그죠? 회전시키고, 대칭시키고, 회전시킨다 이 생각하면 어떻게 한다고? 이 두 개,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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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면 뭐가? 대칭이지. 대칭 회전 하면 뭐가 된다? 여전히 대칭이지. 혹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 요거는 회전, 합성, 회전, 그죠? 교환이 성립한다니까. 이거 대칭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회전, 회전시키면 내가 회전이고, 회전 대칭시키면 대칭이고. 그래서 이거 대칭이다. 그죠? 이렇게. 이제 얼마든지 합성이 가능하죠. 그렇게 읽을 줄 알면 좋겠다 이 말이야. 그죠? 이렇게. 자, 한번 하나씩 해볼까? 유도해보자. 일단 식을 한번 유도해 봅시다.